자, 우리는 문장을 다섯 가지 형식으로 나눠놨어요. 나중에 영어 전공하면 저거 막 이십칠 개로 나누는 학교도 있고 삼십 개의 문형으로 나누는 있고 열일곱 개의 문형으로, 그건 학교마다 다른 걸로 알고 있어요. 저는 이십 몇 개로 배웠어요, 학교 다닐 때. 오래전이라 기억은 안 납니다. 근데 수업 영어는 다섯 개로 나누는 거예요. 이건 대개 어느 나라든지 다 비슷하고. 자, 이거 모르지. 이거 모르면 나중에 문장 분석이 전혀 안 돼. 자, 문장 분석이 안 되면 뭐가 문제냐면 문법 문제는 말할 것도 없고 독해 문제도 감으로 풀어야 돼. 그러니까 문장 분석이 제일 중요한 거야. 문장 분석이 뭐냐면, 자, 이렇게 뭐 스물 몇 개의 단어로 되어 있는 구조잖아. 이렇게 구조가 긴 문장이건 다섯 글자로 되어 있는 문장이건 얘네들은 문장의 오형식에서 벗어나지 않아. 그 중에 제일 흔한 게 이형식과 삼형식 문장이야. 그럼 이렇게 여러 가지 단어로 된 문장도 여기 동사가 하나 있어. 얘가 삼형식이잖니? 그럼 어딘가 주어가 있고 어딘가 목적어가 있어. 이거를 구별할 줄 알아야 돼. 이거를 구별할 줄 모르면 감으로 문제를 풀어야 돼. 특히 독해 문제는. 감으로 풀게 되면 본인 스스로 문제를 풀면서 이게 맞는 방법인지 틀린 방법인지도 모르고 나는 왜 이럴까? 공부가 제대로 안 된 거라는 생각이 자꾸 들어. 그래서 우리는 이 문장의 오형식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이 절대 여기서 글자 하나도 놓치지 않고 모든 내용들을 다. 그런데 사람이 어떻게 생긴 거 다 다르지. 성격도 다 다르지. 그러면 뭐도 다르냐면 이해력도 다르고 암기력도 달라. 누구는 세 시간 들여서 암기하는 걸 누구는 삼십 분 만에 암기할 수 있어. 누구는 열흘 걸려 이해한 거를 누구는 삼 일 만에 이해할 수도 있어. 인생의 원리를 깨닫는 사람도 있고 못 깨닫는 사람도 있듯이. 그러면 대부분 암기해서 해결이 되지만 이해를 해야 되는 것도 있거든. 근데 이해력이 부족한 학생도 있잖아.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? 나는 이게 도대체 이해가 안 돼. 너무 짜증이 나는 거야. 그럼 어떻게 해? 억지, 이해라는 건 억지로 될 수가 없잖아. 암기. 이해가 안 되는 건 암기한다. 그럼 너무 주먹구구식 아닙니까? 암기하는 내용이 많아지면 나중에 자연스럽게 깨닫는 날이 와. 여러분이 우리말 어떻게 배웠는지 기억나세요? 우리말 어떻게 배웠어요?
이해했어? 이해하셨어? 대부분 우리말을 세 살, 네 살, 다섯 살 요때 배우거든. 여학생들이 좀 빨라. 주로 여자아이들은 세 살, 네 살에 끝내고 남자애들은 넷, 다섯, 여섯 살까지 넘어가는 경우도 있어. 그러면 그때 어떻게 배웠는지 기억 안 나지? 엄마가 다 암기시켜줬어. 지우개, 지우개, 칠판. 칠판은 리을자가 들어가지. 좀 어려워. 잘 못해요. 책, 과자보다 까까가 더 쉽지. 우유 되게 쉽지. 그때는 스펀지 같기 때문에 엄마가 우유 한 번 하면 알아들어. 더군다나 우유라는 말을 하면 우유를 주잖아. 그러니까 귀로도 촉감으로도 그 단어를 배우게 되는 거야. 내가 한 말이 아니라 촘스키라는 언어학자가 한 말이야. 열 살까지는 스펀지처럼 받아들여지기 때문에 본인이 암기했다라는 걸 못 느끼는 거야. 천재적으로 언어를 다 능력이 생긴다라고 생각, 아니 다 암기한 거야. 그 다음에 이제 학교 들어가면 뭐 배워? 욕, 줄임말 이런 거만 배우면서 완성이 되는 거잖아. 아니 여기 이해가 어딨어? 항아리, 아, 일찍 일어난 새가 벌레를 잡는다. 여기 이해라는 게 어딨냐니까. 그냥 다 암기한 거잖아. 그치? 그래서 이런 암기가 됐는데 지금은 왜 안 되지? 사람이 평생 키가 크지 않고 열다섯, 여섯 살이 지나면 성장판이 닫히듯이 열 살이 넘어가면 이 언어 능력이 닫혀. 그래서 조금 잘 사는 집에서는 어린아이들을 미국에 보내는 게 일곱, 여덟 살 정도 된 애가 미국에 가잖아? 그럼 걔네는 일, 이 년만 거기서 생활하면 언어가 그냥 촥 흡수가 되는 거야. 근데 배우 중에 이서진이라고 있지. 배우 중에 남자 배우. 영어 하는데 이렇게 잘하진 못하지. 그 사람 뉴욕대 나왔어. 뉴욕에서. 근데 말하는 거 보면 원어민 같진 않잖아. 조금 힘들어하지. 그럼 그 이서진은 공부도 잘하는 학생이었거든. 근데 왜 그러냐면 이 성장판이 닫힌 상태에서 갔듯이 언어 그게 닫힌 상태에서 이서진은 고등학교 때 갔잖아. 그래서 듣는 거는 다 되지만 말하는 건 그렇게 유창하지 못한 거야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미 성장판이 닫힌 상태에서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암기가 안 돼. 근데 그건 어떻게, 방법이 없어. 그럼 어떻게 한다? 얘는 두 시간 만에 한 거? 아, 난 네 시간 하면 되지 뭐. 어쩔 수 없잖아. 얘는 이틀 만에 이해한 거? 아, 나는 그럼 뭐 열흘 만에 하지 뭐. 그런 마음으로 해야 돼, 공부는. 얘는 이틀 만에 했는데 나는 이틀 만에 안 되니까 스트레스, 그걸 스트레스를 왜 받아? 어쩔 수 없는데. 아니, 내가 장동건처럼 안 생겼다고 그걸 스트레스 받을 일은 아니잖아. 나 나름대로의 장점이 있고 나 나름대로 잘할 수 있는 거니까 그거를 발전시키면 되지. 본인이 두 시간 만에 안 되는 건 네 시간 하면 되는 거야.
그러면 얘보다 난 시간이 적지 않네. 어쩔 수 없는 거지, 뭐. 그런 거는 스트레스 받지 않는다. 대신에 최선을 다한다. 오늘 내가 그러면 난 여섯 시간밖에 없는데요. 여섯 시간만 하면 되는 거야. 계속 점점 그걸 늘려나가면 되는 거니까. 자, 그래서 문장의 형식을 저랑 공부를 할 건데 기본적으로 문장의 형식을 공부하려면 품사를 아셔야 돼요. 자, 머리 아프죠? 품사, 팔품사야. 동사, 명사, 대명사, 접속사, 부사, 형용사 다 몰라도 돼. 뭐만 알면 된다? 명사, 형용사, 부사. 세 개만 알면 돼. 그럼 이 세 개를 어떻게 할 거냐? 자, 일 분만 배울 거야. 이것만 기억해. 명사는 이름이야. 자, 이거 뭡니까? 칠판. 명사예요. 분필. 명사입니다. 리모컨. 명사지요? 마스크. 명사지요. 저 이름 뭐라 그랬어요? 김선웅. 명사입니다. 끝. 형용사는 뭡니까? 명사의 상태. 자, 잘 보세요. 분필이 노랗네. 명사의 상태잖아, 노란 건. 맞죠? 칠판이 딱딱하네. 어, 딱딱한 거 형용사야. 어, 저 사람 키가 크네. 형용사야. 어, 이 사람 부자네. 형용사야. 근데 왜 명사의 상태냐? 부자다. 아니, 재정 상태가 좋은 거잖아. 건강하다. 아니, 건강 상태가 좋은 거지. 슬프다. 마음 상태가 안 좋은, 우울한 거잖아. 맞지? 이거 어때? 칠판의 탄성도가 단단한 상태고. 그래서 형용사는 전부 명사의 상태를 나타내 주는 말이야. 어떻게 나타내 주냐면 이렇게만 알면 돼. 자, 여기에 뭘 나타내 준다? 상태를 나타내 줄 거야. He is handsome. It is expensive. I am rich. 어때요? Handsome. 얼굴 상태 좋죠? Expensive. 가격의 상태가 높지요? Rich. 재정 상태가 좋습니다. 요런 게 형용사. 그치? 자, 끝! 명사랑 형용사 우리 이제 끝낸 거야. 자, 부사는 제가 다른 색으로 쓸게요. 시간, 장소, 전치사구. 아, 이제 부사는 어려운데요. 맞아요, 어려워요. 왜냐? 네 개나 됐어. 자, 같이 한번 읽어보자, 우리. 부사 네 개 뭐라고요? 시간, 장소, 전치사구, ly. 자, 우리 잠 깰 겸 크게, 크게. 지르는 거. 다시 한번 시작. 시간, 장소, 전치사구, ly. 한 번만 더. 시간, 장소, 전치사구, ly. 자, 잘 보세요. 자, 이 문장에 명사 몇 개? 명사, 명사. 명사 두 개. I 하나, 수잔 둘. 그치? 부사 몇 개? 아, 니네 Yesterday를 그 노래 생각했어. 비틀즈 노래? 그 옛날 노래인데. 그리고 Yesterday가 명사로도 쓸 수 있어. 근데 여기선 지금 뭐야? 어제잖아. 시간이란 말이야. 그치? 하나 더 볼게. 자, 여기 명사 몇 개 있어요? 이 문장에. 명사 몇 개? 두 개. I, book. 있죠? 자, 부사 있어요? 없어요? 있어요. 일단 보세요. on은 우리가 뭐라고 배웠지? 이런 것. on, at, with, in 이런 것들. by. 전치사라고 배웠지. 자, 여기 보시면 뭐가 있어? 전치사 구라고 돼 있지. 구는 제가 좀 이따 설명해 드릴 거예요. 그럼 얘가 이렇게 전치사 구야. 구라는 게 우리 단어가 있고 구가 있고 절이 있어. 단어는 설명 필요 없어요. 한 글자지요. 구는 뭡니까? 두 단어 이상의 덩어리를 구라 그러고 절은 주어와 동사가 들어가 있으면 절이 되는 거야. 근데 얘는 on 끊고 the 끊고 desk 끊고 안 그래. 이거를 한 덩어리로 봐. 그럼 얘는 뭐에 해당돼? 전치사 덩어리니까 주어 동사는 없으니까 전치사 구지. 또는 칠판이라는 거는 뭐로 볼 수도 있어. 나는 그 책을 책상 위에 두었다니까 책을 둔 장소도 되잖아. 그럼 얘는 지금 여기 부사 하나 있고 얘도 부사가 하나 있는 거야. 그래서 총 네 가지 뭐라고? 시간, 장소, 전치사구, ly를 부사라고 생각하면 돼. 자, 이제 나중에 우리가 좀 더 공부를 하면 이 ly 중에 형용사로 된 것도 있어. 근데 그런 건 지금 신경 안 써도 돼. 자, 그럼 얘네들은 왜 나눠놨을까? 왜 분리시켜놨는지 아시겠어요? 얘네만 문장의 성분이 되고 얘는 문장 성분이 아닙니다. 자, 문장 성분이란 게 뭐냐면, 자, 여기 들어봐봐. 동사가 이렇게 있잖아. 여기 명사가 있어. 여기도 명사가 있어. 이 관계를 따져서 얘가 이 형식일 수도 있고 얘가 삼 형식일 수도 있는 거야. 반면에 부사는 문장 성분이 아니기 때문에 문장 안에서 아무리 많이 들어가 있다 하더라도 얘네들은 문장의 형식을 결정 지을 수 있는 능력이 없어. 예를 들어서 여기 막 부사가 있어. 여기도 있어. 여기도 있어. 얘네들은 이 동사의 형식을 결정하는데 아무런 역할을 못해. 그러면 그렇다고 해서 아무런 역할을 못하니까 쟤네들이 하찮은 그건 아니야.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어도 얘네들은 일, 이, 삼, 사, 오 형식을 구별할 수 있는 역할이 없어. 그럼 어떻게 공부할 거냐면 이렇게 여러 개의 단어로 된 문장이 있지. 여기에서 다 중요한 게 아니라, 자, 이거 전치사구야. 어, 또 이건 또 전치사구야. 어, 얘는 부사구야. 묶었어. 그럼 얘네들은 부사니까 문장 성분이 아니겠지. 그럼 중요한 단어 몇 개 남았니? 하나, 둘, 세 단어 남았지. 그럼 우리가 어떻게 공부할 거냐면 얘네들은 뒤로 밀어버리고 중요한 것들을 앞으로 당기는 이런 느낌으로 공부를 해서 어, 그러면 단어가 세 개면 형식 결정해주기 훨씬 쉬워진 거잖아. 그렇게 공부를 할 거야. 그래서 가령 예를 들어서 조금 짧게 해볼게요. 자, 이런 문장이 있지 않습니까? 그럼 이런 걸 걷어내는 거야. 그럼 명사가 몇 개냐면 여기 명사 한 개, 여기 명사 두 개. 그러면 이 형식 아니면 삼 형식이야. 그걸 또 어떻게 구분하면 되냐면 얘네 두 개가 같으면 이 형식이고 다르면 삼 형식이야. 자, 무슨 말이냐면 나랑 아이템은 물건이죠. 나랑 물건은 같아, 달라? 다르잖아요. 삼 형식이야. 만약에 여기에 뭐 I 뭐 이렇게 나왔겠지. I became a poet 이런 식으로 나와 있으면 나 시인 같은 사람이지. 난 선생이잖아. 같은 거지. 이름은 이 형식. 그렇게 구별하면 돼. 그럼 우리가 볼 수 있는 문장이 아무리 복잡해도 이 형식과 삼 형식 문장이 제일 많다.